안녕하십니까, 신바람 이법사입니다. 이달의 공수 쥐띠입니다. 쥐띠. 자, 새롭게 시작하는 거니까 먼저 타로로 먼저 할게요. 제가 타로 마스터는 아니라서 이 셔플이나 이런 게 조금
영타로라고 하죠, 선생님.
영타로, 신타로 그렇게 얘기하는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예, 우리가 불교사 가서 구매할 수 있는 건데, 처음에는 이걸 갖고 괜히 많이 만지작대고 많이 했는데, 어, 이제는 조금 공수가 제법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쥐띠입니다. 쥐띠 경자년 사월의 운세 쥐띠.
네.
근데 어, 뭐 이렇게 나이 순서대로 가는 게 아니고 그냥 그때그때 나오는 대로 이렇게 먼저 설명을 좀 드릴게요.
네.
먼저 쥐띠라고 하면은 굉장히 계획적이죠. 예, 민첩하고 계획적이고 그리고 부지런하다.
음. 음.
그리고 이렇게 끌어모으는 습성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어, 계절로 따지면 겨울에 해당하고요. 어, 음양오행으로 따지면 물에 해당하는, 그리고 우리가 재성이라고 그러죠.
아.
재성. 재성에 해당하는 띠입니다. 굉장히 좀 철학적이고 섹시미를 가미한 그러한 쥐띠들의 특성을 가지고 있고요.
음.
쥐띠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쥐띠운을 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기능장이라고 나왔어요. 내 재주, 내 재주만을 가지고 너무 내 능력치, 능력치를 가지고 어떤 일을 행했을 때, 내가 갖고 있는 라이센스 이런 것, 그러니까 나의 전문성을 가지고 어떤 일을 행했을 때 굉장히 금전운이 좋아진다.
음. 음.
예, 이렇게 보이고, 그 금전운이 좋아지는 나이의 형태가 어, 생각보다 많이 젊어요.
음.
스물다섯 살 병자생 쥐띠분들에 해당을 하겠어요.
어.
예, 이분들은 어떤 자신의 능력을 너무 과소평가하지 말고 자신이 갖고 있는 어떤 재주와 기능을 충분하게 발휘를 해라.
네. 어.
그럼 굉장히 금전적인 부분에서 어, 좋아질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쥐띠. 자, 지금 어, 삼십칠 세의 어, 갑자생 있죠? 예, 갑자생 쥐띠네요. 갑자생 쥐띠는 재물을 너무 돈을 보고 쫓아가지 마라. 재물을 잡으려고 취하려고 가지 마라.
음.
그러면 그 돈이 잡히지 않는다.
아.
저는 그렇게 보여요. 그래서 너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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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혹은 돈에다가 포커스를 맞추는 것보다 내 일에다가 조금 더 집중을 해주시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어. 네. 어. 네.
무자생 칠십삼 세의 띠, 띠별 보면은 이분들이요, 돈 생각하지 말고, 예, 돈이 얼마가 들어갈까?
음.
아니, 저놈이 또 얼마를 달라 그럴까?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 돈적인 부분, 아, 내가 그게 바로 누구냐 하면은 자식들이에요.
음.
자, 자기 자식들. 자기 자식들한테, 아니, 저놈이 또 이번에 돈, 돈 생각하지 말고 자식들을 좀 바라봐 줘라.
음.
그래서 다시 자식들이 나에게 무엇인가 도움을 요청을 하면 조금 요번엔 도와줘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 전반적으로 어, 지금 가장 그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는 쥐띠 중에 임자생이 있을 수 있어요. 마흔아홉 살 되신 분들. 이분들 사실은 음, 코로나, 코로나 십구 이것 때문에 지금 예, 나라에도 지금 국운이 그것 때문에 많이 떨어져 있는 걸로 보이는데, 그로 인해서 어떤 자기의 그 사업적인 부분이나 일적인 부분에서 타격이 와 계실 수 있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근데 이분들 너무 낙심하지 마세요. 어렵지만 그래도 밀고 나가셔야 돼요.
어.
예, 그러면 제가 보기엔 한 오월경부터는 일이 조금 조금씩 수월하게 풀려나간다라는 부분이 보이고, 이 사십구 세 특히 임자생 분들은 지금 그런 어떤 일적인 그런 결격 사유 또 이런 상황적인 변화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지금 우울해지고 조급해지고 또 내 스스로가 아 나는 지금 왜 이렇게 뭐 될 만하면 이렇게 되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것을 빨리 타파를 하셔야 돼요.
음. 네.
그리고 천지사방에 지금 나 혼자 이렇게 딱 떨어져 있는 듯한 그런 외로움, 그런 느낌, 왜 이 걱정을 나만 해야 돼?
음. 음. 그쵸.
예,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당연히 본인의 그게 바로 본인이 해결을 해야 될 부분이다라고 생각하고 그 부분만 잘 해결하고 넘어가시면 오월부터는 운이 상승운기에 접어들기 때문에 예, 너무 염려는 하지 마셔라.
음. 어. 네.
쥐띠의 전반적인 올해의 운세를 놓고 본다 그러면 올해 경진월의 운으로 보면 우리가 보통 삼합의 관계라고 보잖아요.
네.
쥐띠 또 쥐의 해에 진이 들어왔다.
음. 음.
그러면은 삼합, 어떤 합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일이 조금 찌그덕찌그덕 되기는 해도 어, 조금 내가 어, 해결을 아예 못할 일은 아니다라고 보여요.
음. 아. 네.
쥐띠분들이 조금 조심하여야 할 띠, 원래 쥐띠는요 말띠와 닭띠를 조심하셔야 돼요.
어.
그, 그뿐만이 아니고 여기 보시면 이제 토끼띠, 양띠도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띠인데, 그거하고는 상관없이 제 점사로 나오는 이게 공수니까 오, 이번 달에 혹은 나하고 잘 맞는 띠, 혹은 뭐 요것도 좀 봐드릴게요.
네. 네. 어, 그쵸. 아, 그럼요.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원숭이 띠는요, 어, 어려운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네. 어, 이번 달에.
음, 원숭이가 들어왔거든요.
어, 어, 네.
어려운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에 속하고요. 내가 조금 피해야 될 예, 띠는 예, 범띠가 들어왔네요.
음, 네. 어.
범띠는 사실은 쥐띠한테는 무해무득한, 이것도 저것도 아닌 띠거든요.
음. 네.
그런데 조심은 해야 되는 띠다, 저는 그렇게 보여요.
네.
쥐띠분들 그 사월 달에 운기가 어렵지만 해결되는 걸로 보이고, 또 일정 부분 어떤 분들은 자신의 능력으로 인해서 금전적인 부분이 해소가 되는 것도 보이고, 근데 어떤 분들은 어렵게 어렵게지만은 일단은 사월 달이 지나, 사월 달만 잘 버티시면은 해결은 된다라고 보이네요.
네. 음. 네.
자, 여기까지가 사월 운세 공수 드렸습니다. 쥐띠. 예.
고맙습니다.
네.